근데 형, 형 같은 경우에는 집사람 잘 만났으니까 사는 거지. 집사람 못 만났으면 내가 당연히 평생 살아야지. 누가 누가 날 맞춰줄 거야? 내가 또 어, 또 딴 여자를 어떻게 또 맞추고 살까? 처음에 만나서 뜨거운 사랑을 하고 아이들 낳고 서로의 시간도 잘 못 보내다가 애들이 좀 크니까 이제 와서 조금 시간 보내려고 하는데 아이들이 이제 어느 정도 성장해서 이렇게 갈라 그러면 둘이 헤어지게 되는 거야. 왜? 즐기려고. 즐길 필요 없습니다. 남편하고 아내랑 즐길 게 너무 많아요. 예. 다른 데 눈 돌아간다? 아유, 내 나랑 헤어지면 우리 아내 불쌍하고 나도 불쌍해지지. 지금은 두 번 다시 상처를 주지 않기로 내가 이렇게 마음 먹고 사는데. 그래서 어제도 그냥 거기서 자고 올래다가 마누라 걱정할 것 같아갖고 대리운전 해갖고 온 거야.
야, 너 왜 넘어졌냐? 좀 내놔.
집사람은 나 자고서 늦게 올 줄 알고 걱정하고 있는 거 알고 있었거든. 그래서 그리고 내가 전화 한 두 통만 안 받아봐. 난리 났다. 어? 아, 술이 안 깬다. 술이 안 깨. 어우, 술 안 깰 때는 어? 아금이나 듣자. <laughs> 어제 너무 술 많이 먹어가지고. 예. 아니, 두 분 진짜 어떻게 아는 사이에 어떻게 만났어요? 결혼하실 사이인가? 우리 선달이랑 알 정도면 보통 내공이 아닐 텐데. 아, 너한테 셌다고? 아, 선달이랑 하면 인생 조져요. 저 녀석하고 만나면 큰일 납니다. 예, 통장에 천사백 원밖에 없고요. 잘하는 거라고는 술 먹고 취권 부리는 거, 주포? 주포 부리면서 형들한테 까부는 거, 동생들한테 까불다가 망신당하는 거. 제가 일 번이에요. 정말 논리적입니다. 어, 너무 피곤해가지고 텐션을 올릴 수가 없네요. 텐션을 어제 술 좀 많이 먹어서 텐션을 올릴 수가 없어요. 집에서 좀 쉬면서 재정비를 하고 이따 저녁 때 이렇게 오랫동안 봐주시고 이야기해 주시고 선달이도 고맙고 항상 감사합니다. 세상에 건달은 없다. 빠꾸티비였습니다.